네, 이어서 이번 영상이 주말 두 번째 전체 영상이고, 이번 영상에서 LG에너지솔루션, 한화오션, 한국항공우주, 성광벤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주말 영상을 진행하는데, 어, 일단 이번 영상 보시고 주무시고 세 번째 영상부터는 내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영상은 에스티팜을 포함한 바이오 특징주, 네 번째 영상은 비만 관련주, 여러분들이 쭉 적어주신 종목들을 모두 넣었고, 음, 다섯 번째 영상은 마지막 전체 영상이자 여러분들 요청 종목 지에스글로벌부터 쭉 해서 한빛 레이저까지 이렇게 해서 주말 영상을 마무리할 텐데, 어, 역시나 이번 주말 영상도 교육 영상처럼 본인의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이 아니시더라도 영상을 보시면 그 영상 안에 들어있는 차트 메커니즘들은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에 그대로 적용시킬 수 있는 거니까 영상 잘 보시라고요. 네, 어, 이번 영상에 들어있는 네 종목은 모두 우리의 아이들입니다. 엘지엔솔, 한화오션, 한국항공우주, 성광벤드. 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지난주에 단독 영상으로도 영상이 올려져 있고, 목요일 날도 그 첫 번째 특징주 영상 첫 번째에 있으니까 그 같은 내용을 하는 게 아니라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직전 영상에서 매물대 얘기가 나왔으니까 어차피 한번 나온 거, 어, 이 종목들도 매물대에 연관을 시켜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제 우리 채널이 처음 생겼을 때 이천이십 년에 처음 생겼을 때는 제가 이 지금 보시는 이 화면 차트에다가 매물대 차트를 같이 깔아놨었어요. 근데 이제 보시는 분들이 아우 너무 혼란스럽다고, 매번 매물대가 필요한 건 아니니까. 그렇죠? 네, 평소에 매물대를 계속 볼 필요는 없고 일봉상으로는 매물대 차트의 그 본연의 의미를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음, 뭐 그 이후로는 매물대 차트를 차트 화면에서 지웠습니다. 음, 혹시나 하는 얘기인데 매물대 차트는 일봉으로 놓고 이렇게 차트, 최근 차트 모양 보면서 하는 건 별 의미가 없어요. 자, 일단 보자고요. 매물대 차트는 키움증권 에이치티에스 화면 왼쪽에 여기 화살표 있죠? 여기를 클릭하면 차트 형태에서 봉차트부터 다섯 번째 매물대 차트 클릭. 그렇죠? 그러면 일봉상으로 매물대 차트가 떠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일봉으로 보면 이렇게 옮길 때마다 매물대가 계속 바뀌죠? 네, 그러면 이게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매물대 차트는 어떤 식으로 보는 거냐면 월봉으로 놓고 매물대 차트 클릭. 그래 놓고 얘가 상장한 처음부터 쭉, 얘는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화살표가 필요 없지만 처음부터 쭉 본 다음에 가장 많이 걸쳐 있는 매물대. 매물대는 우리가 직전 영상에서 뭐라 그랬어요?
거래된 물량의 총합. 그렇죠? 네, 거래량으로는 알 수 없는 각 가격대의 물량을 알 수 있는 보조지표가 매물대 차트다. 그래서 월봉으로 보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경우 사십만 원에서 사십칠만 오천 원까지 매물대가 가장 많이 돼 있죠. 이 얘기는 뭐냐면 가장 많이 되어 있는 이 라인을, 이 매물대 라인을 돌파하게 되면 슈팅이 일어나는데 소위 말한 물량적인 그 어떤 부담감은 없어진다는 얘기죠. 그렇지? 사십칠만 오천 원만, 사십칠만 오천 원 이 가격대만 넘어가게 되면 어, 뭐 물량적인 면에서 소위 말해서 그 뭐 저항대, 네, 가장 큰 가격대에 쌓여있는 매물대를 우리는 가장 큰 저항대라고도 여러분들이 그냥 간단하게 가장 큰 저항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장 큰 저항대를 돌파하게 되면 상승이 일어나는, 어, 이렇게 말을 못하죠. 네, 충분 조건까지는 아니더라도 필요 조건일 수 있다. 아이, 그럼 따블맨 아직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아직까지 멀었네. 네, 아직 멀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큰 물량대가 있으면 그 라인까지 가는 데는 편하죠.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뭐 일단은 갈 수 있겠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음? 아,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근거가 뭐냐고? 아니, 그 영상은 지난주에 두 번이나 올렸어요. 단독 영상으로 한 번. 그리고 또 뭐? 목요일날 특징주 첫 번째 영상으로 그 영상은 올려놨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매물대에 관한 설명이자 매물대로 보는 우리 지금 최근에 가장 우리가 예뻐하는 아이들, 물론 에스티팜은 다음 영상에 있어요. 한국콜마도 그렇죠. 네, 우리가 이뻐하는 아이죠. 음, 한국콜마, 에스티팜, 한국항공우주, 성광벤드, 한화오션, 엘지에너지솔루션 이런 아이들은 우리가 지금 가장 예뻐하는 아이들이니까 그 아이들을 직전 영상에서 매물대라는 말이 또 그 간만에 한번 나왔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 종목들을 한번 보자는 거예요. 네, 엘지에너지솔루션 차트 분석 영상이 아니라 그 영상은 목요일 영상 그리고 지난주에 단독 영상으로 올려놨어요. 훌륭하신 분이죠. 이제는 완전히 다른 모양이에요. 그렇지. 우리가 직전 영상에서 뭐죠? 어, 다른 이차전지 관련주 포스코홀딩스 월봉으로 어때요? 매물대는 지우자고요. 매물대 차트를 지우려면 다시 여기 화살표 들어가서 매물대 차트를 클릭해서 뭐 지우는 게 아니라 그냥 봉 차트 클릭하면 매물대 차트는 지워진다. 포스코홀딩스는 월봉이 아직 음봉이에요. 월봉이 양봉으로 바뀐 다음에 봐도 늦지 않아요. 삼성 에스디아이 뭐 얘는 양봉이네요. 음, 에코프로 아직 음봉. 음, 얘는 다음 달에 봐도 늦지 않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이 월봉은 어떤 월봉이에요? 그래, 비지에프 리테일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 월봉이잖아요.
그렇지. 얘보다 엘지엔솔이 더 좋지. 얘는 이 자리가 가장 바닥인 자리는 아닌데 엘지엔솔은 가장 바닥인 자리에서 이 모양이 나왔으니까. 이거에 대한 설명은 지난주 엘지엔솔 단독 영상이랑 목요일날 올려드렸던 엘지엔솔 영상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차트 모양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잖아요. 차트의 전체적인 모양도 중요할 뿐만 아니라 중요한 자리에서의 캔들 모양도 중요하다. 그렇지? 아니, 비지에프 리테일 이천이십이 년에 우리만 관심 있었어요. 그렇잖아. 네, 아무도 관심 없었어요. 비지에프 리테일은 이때. 이 월봉이 얼마나 중요한진 이전 영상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한화오션. 어, 조선주가 계속 순차적으로 바뀌었죠. 이천이십이 년부터 우리는 조선주를 현대미포조선을 가장 사랑했었고, 또 순서가 한국조선해양, 그 다음엔 삼성중공업, 이제는 한화오션으로 바뀐 거죠. 그렇지? 예, 그래서 한화오션은 이것도 개별 종목에서 충분히 설명했기 때문에 얘는 여기를 넘을 때 매수할 수도 있겠고, 또 여기를 넘을 때도 추가로 매수할 수 있다. 이 자리는 월봉상 빵, 빵, 빵이 나왔기 때문에 그 자리를 돌파하는 것은 정상적인 매수 타점이 되겠고, 이 라인을 돌파할 때도 매수할 수 있다. 이거는 거의 가운데 자리랑 비슷한 모양이 나왔어요. 그렇지? 그래서 매물대로 한번 보자고요. 아, 이번 영상의 취지는 각 종목의 차트 분석 영상이 아니라 이미 우리가 엘지엔솔, 한화오션, 한국항공우주, 성광벤드는 이뻐하는 아이들이고, 이 이뻐하는 아이들을 음, 간만에 매물대라는 얘기가 나왔으니까 매물대 차트에 적용시켜서 한 번 더 리뷰 해보는 그런 영상이에요. 아니 따블맨, 뭔 종목 분석을 이따위로 하는 거야. 좀 차근차근 해봐. 이러지 마시고 이 개별 종목들은 이미 다 차트가 다 끝난 상태인데 그냥 음, 한 번 더 보는 거죠. 직전 영상에서 매물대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지? 음. 한화오션은 매물대로 한번 볼게요. 자, 매물대는 어떻게 본다고요? 차트 형태 들어가면 다섯 번째 매물대 차트 클릭. 얘는 이렇게 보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보면 별 의미가 없고, 그래, 여기 화살표, 화살표를 다 눌러서 얘가 상장한 처음부터 다 봐야지 의미가 있어요. 미치겠죠? 이거 보는 순간 두근두근 되죠. 그래, 한화오션은 이 위에 매물대가 걸려 있는 게 아니라 이 바닥에 지금 걸려 있어요. 어디서부터? 만 삼천 원대부터 사만 오천 원대에 물량이 뭐 압도적으로, 그쵸? 네, 거의 반 이상 넘는 물량이 압도적으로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여기를 넘게 되면 쫙 갈 수 있어요.
Device isn't set up yet. To get started, download the Google Home app on your phone tablet.
그렇죠? 아, 이 소리는 그 제 블루투스 스피커 소리 들려요?
보는 순간 뭐가 떠올라요? 뭘 몰라. 한미반도체. 그래. 그래서 우리가 한화오션 지금 예뻐해주고 있는 거 아니에요. 한미반도체의 매물대 차트를 한번 볼까요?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도 상장한 이래 쭉 보면은 어디에 걸려 있어요? 천삼백구십 원부터 이만 이천 원 여기에 매물대 차트가 걸려 있어요. 그래서 한미반도체도 이 라인을 통과하고부터는 네, 우당탕탕탕탕. 아니 물론 한화오션이 뭐 이만큼 갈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매물대 차트에 대한 이해와 매물대 차트는 뭐라 그랬어요 아까? 거래되는 물량들의 총합. 그래서 가장 그냥 쉽게 생각하면 아, 이 가격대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있겠구나. 가장 큰 저항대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거기를 돌파하게 되면 일단 상승하는 데에는 물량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상승할 필요 없이 그냥 네, 스무스하게 진행이 될 수 있다. 그래서 한화오션을 보면 음, 여기가 거의 총 물량의 반 이상을 가지고 있어요. 그지? 그래서 얘는 아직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따블맨 한화오션이 최근에 잘 가서 너무 좋아. 아유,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요. 하는 네, 그 이유가 그냥 임의대로 지 생각나는 대로 시작도 안 했어요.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 저에게 야, 너 괜히 설레발 치지 말고 왜 시작도 안 한 건지 구체적으로 설명해봐. 그럴 때 나오는 게 이제 매물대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근거 없이 그냥 얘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 또 그 다음에 한국항공우주. 한국항공우주도 매물대를 이렇게 보면 어, 상장한 이래 처음부터 봐야 돼요. 항상 매물대는. 그래서 얘는 보면 어디예요? 그래, 여기를 넘을 때 사도 늦지 않아요. 그리고 한국항공우주는 기본적으로 지금 종가상 그렇지, 물량에 대한 스트레스를 크게 받으면서 상승하는 차트는 아니에요. 얘는. 왜냐면 가장 큰 물량대 어, 이십칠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반 이상 되는 물량대는 이미 소화가 됐어요. 그리고 여기, 어, 또 이십사 퍼센트, 이십칠, 이십칠, 이십사 거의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물량대가 이미 밑에 깔려 있고 얘는 이미 그 전부 소위 말한 물량에 대한 스트레스는 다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상승할 수 있는 모양은 만들어져 있다. 근데 지금 모양으로는 한 번 더 눌렸다가 가도 괜찮겠어요. 네, 요건 개별 종목 차트 분석할 때가 오면 또 설명을 한번 하겠습니다. 매물대는 중요해요. 그럼요. 매물대를 또 아예 무시하고는 할 수 없어요. 여기에 모든 포커스를 맞출 필요는 없지만 매매를 하는데 뭐 평소에 왜 얘기 안 하냐고? 아니 제가 본다고요. 옆에다 이렇게 깔아놓고 옆에 모니터에다 이렇게 작게 깔아놓고 본다고요.
아, 이거 정신 산란하다고 깔아놓지 말라며 또 언젠. 초창기 때. 네, 유튜브 시작하자마자 구독자 막 천오백 명 이때. 그땐 말 잘 들어야죠. 구독자 말들. 응? 그러니까 그때도 잘 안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거는 뭐 보시기 힘들다 그러니까 지웠죠, 제가. 봉차트 클릭하면 없어지고 매물대 차트 클릭하면 생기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건 일봉으로 이렇게 보면서 여기 매물대가 많이 걸려있네, 또 어라 뭐 여기에 많이 걸려있네 이렇게 보는 거 아니에요. 상장한 이래 처음부터 쭉 보는 거예요. 상장한 이래 이렇게 놓고 처음부터 이렇게 다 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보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면 자꾸 바뀌는데 그러면 매물대의 본 취지에 어긋나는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매물대 차트를 볼 때는 크게 크게 대신 상장한 이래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래서 월봉으로 보는 게 제일 간단해요. 매물대는. 아시겠습니까? 네. 왜요? 아, 다 아시는 내용이라고? 어, 그래. 아, 다 아시는 내용이라니까요. 네. 모르시는 내용 없어요. 그 다음 우리의 성광벤드. 자, 성광벤드는 매물대 차트를 한번 지우고 보자고요. 우리가 성광벤드를 지금 따블맨 성광벤드 올라가서 너무 좋아. 아이, 시작도 안 했다니까 왜 그래요? 아니, 그럼 언제 시작되는 거야? 언제 시작돼요? 성광벤드는. 그래, 여기 넘을 때 사도 늦지 않는다니까요. 왜 그러냐니. 성광벤드랑 똑같은 모양이 뭐가 있어요? 여기 넘을 때 사도 늦지 않아요. 여기가 메인이겠죠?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얘랑 똑같은 모양 뭐 있어요? 우리가 몇 개월을 기다렸다가 빵 샀던 뭐 그래, 파크시스템스 똑같은 모양이잖아요. 아, 본인이 갖고 있는데도 왜 갖고 있는지도 몰라. <laughs> 네? 아, 지금 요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파크시스템스를 우리가 이때 샀어요? 안 샀어요. 쫄려가지고. 네, 적게 먹더라도 안전하게 이 에이비씨가 나온 이 언덕을 통으로 넘을 때 산 거 아니에요. 월봉으로. 일봉, 주봉 따위는 아예 보지도 않고 파크시스템스는 에이비씨 이 모양이 확실하게 나왔기 때문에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샀다. 그렇죠? 네. 왜 적게 먹어? 십육만 천 원인데 이십일만 원까지 갔으니까 음, 삼십 퍼센트 더 갔는데. 그래서 한화오션이 지금 똑같은 모양이에요. 아니 아니. 성광벤드가 파크시스템스랑 기본적으로 월봉상 에이비씨 모양이 나왔고, 물론 성광벤드는 미리 샀어요. 밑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음, 이 아이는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사도 상관없다. 그렇죠? 그래서 성광벤드가 최근에 많이 올랐지만 뭐라고? 에이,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그러는 거지. 음. 그러면 이 성광벤드를 매물대 차트에 한번 엎어보자고요.
어때요? 그렇죠? 여기가 메인이죠? 그래서 여기를 넘게 되게, 넘게 되게 되면, 넘으면 어디까지는 갈 수 있겠어요? 그 다음 저항대는 여기까지죠. 그치? 네. 그러니까 그래, 먹을 자리가 꽤 있다고. 뭐 여기까지 못 간다 하더라도 또 여기에서 팔라는 얘기가 아니라 어, 일단 여기를 넘게 되면 가장 큰 저항대 두 개가 돌파되면서 물량에 대한 부담이 이만 원, 요 라인은 얼마니? 여기까지 한 이만 원 초반대까지는 물량에 대한 스트레스는 조금 줄어드니까. 여러분들 늘 뭐 주식 이렇게 차트 볼 때 뭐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여기가 저항대예요, 저항대예요 그런 얘기를 끊임없이 하는 이유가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은 가격대를 시원하게 돌파하는 게 쉽지 않을 뿐더러 그 라인을 돌파하게 되면 쭉 상승하는데 물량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으니까 좋은 거죠. 그럼 그래서 압도적으로 많은 물량대가 쌓여있는 차트가 매물대를 보면서 어, 매수나 이런 것들을 하기에 편하죠. 모든 차트가 이 매물대 차트를 보면서 매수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어, 그건 또 오해하시면 안 돼요. 매물대 차트를 보면서 내가 매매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차트들이 있고, 이 매물대라는 거는 말 그대로 단순 거래량이 아니라 어떠한 가격대에 많은 물량들이 쌓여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종목에 따라서는 각각 가격대에 거의 비슷한 물량들이 쌓여 있는 종목들도 있어요. 이런 것들은 매물대 차트로 우리가 매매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는 없는 거죠. 아, 여러분들 특징이 그거잖아요. 제가 뭐 하나 알려드리면 거기에 꽂혀가지고 모든 종목을 또 거기에다 갖다 붙이는데 그런 게 아니에요. 네. <laughs> 네, 오해하시면 안 돼요. 매물대 차트는 그 매물대 차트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종목들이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최근에 어떤 거 볼까요? 음, 최근에 뭐 볼까? 뭐 유한양행 볼까요? 많이 올라간? 자, 유한양행은 어때요? 매물대 차트랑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얘의 매물대는 여기서 이미 끝난 거예요. 오만 원대에서 오만 원이 넘어가는 순간 물량에 대한 스트레스는 없다. 또 뭐 최근에 뭐 있나요? 우리가 사랑하는 에스티팜? 어, 에스티팜도 어디? 그래. 얘는 오만 원대부터 시작된 이 가격대에서는 요 라인에 가장 많은 물량이 걸려 있는데 거기를 지금 넘지 못하고 무너진 거죠. 일단은. 근데 에스티팜은 이 물량 때문에 무너졌다기보다는 최근에 얘는 일봉상 얘가 연속적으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동평균선 이십 선 한번 닿고 가야 되잖아요. 그지? 네, 그러니까 모든 것을 하나의 보조지표에 맞춰가지고 거기에다가 몰빵을 해가면서 그 차트를 해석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안 돼. 그럼요. 그렇죠? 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어, 모든 차트를 일목균형표상의 구름대에 연관돼 가지고 매매할 수도 없는 거고, 모든 차트를 알에스아이를 보면서 매매할 수 없는 거고, 모든 차트를 매물대 차트에 연동시켜서 오로지 이게 마치 정가의 보도인 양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 그냥 이런 것들도 있으니 단 압도적인 매물대가 걸려있는 그 매물대 박스 라인을 돌파하게 되면 우리는 일반적으로는 어, 어느 정도 충분히 먹을 만큼의 상승을 예상할 수 있다. 그게 이번 영상의 핵심이에요. 다시 이번 영상의 주제가 뭐라고요? 네, 모든 종목 매매를 매물대 차트에 근거해서 할 수 있는 건 아니되 압도적인 매물대가 깔려있는 그 매물대 박스를 넘게 되면 그때부터는 어느 정도 충분히 먹을 만큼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최근에 사랑하고 이뻐하는 이 종목들을 어, 그 매물대 차트에 뭐 연동, 연계해서 보았고, 음, 다른 게 없죠? 네. 왜 또 별로야? 아이, 그래. 아이, 따블맨 그거 말고 뭐 시원한 게 다른 거 없어? 시원하게 다른 거 그런 건 없어요. 각각의 보조지표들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보조지표가 있는 거잖아요. 차트도 이렇게 많은 차트가 있는 거고, 기술적 지표에도 추세 지표, 변동성 지표, 모멘텀 지표, 또 시장 강도 지표, 가격 지표, 이렇게 많은 보조지표들이 있는 이유는 왜 그래요? 그래. 다 잘 맞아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가 종목을 매매하는데 가장 크게 고려해야 되는 건 뭐예요? 그래, 언덕 넘을 때. 네? 이거는 어떠한 보조지표를 갖다가 다 붙여도 공통된 라인이 잡히잖아요. 언덕 넘을 때 매수하는 거는. 그리고 뚜껑을 따면 매도 포지션. 무슨 말인지 몰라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영상에서 에스티팜부터, 우리의 에스티팜이에요. 에스티팜도, 에스티팜부터 삼바까지. 요건 내일 보세요. 어, 날짜로는 이제 오늘이겠지만 일단 두 번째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끝.